아, 저도 뽑기 해봐야 되잖아, 생각해보니까. 그쵸? 저는 2파를 뽑아보려고요. 36뽑? 36이니까 10뽑만 가보겠습니다. 아, 1뽑이 부족하구나. 오, 나왔습니다. 2파. <laughs> 2파 나왔으니까 목적은 달성했어. 아, 요리사. 요리사 그 명함만 챙기셨나요? 성능이 워낙 좋아서 하나쯤 명함 정도 챙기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하더라고.
난공불락.
아, 전무? 전무 고민된다고요? 전무도 꽤 성능 좋아 보이지 않나요? 고민은 성장을 늦출 뿐이래. 아, 그런 거야? 에스코피에 다들 뽑으시니까 좀 솔깃하지만 참으려고요. 애정캐만 뽑는 아하나니까.
난공불락.
<laughs> 참아야지. 나비아로 뽑아볼까요, 그러면? 아, 이렇게 뽑아도 되는가. 고민이 되지만 중운을 위해서. 46뽑이네요. 30뽑 정도 뽑으면 될까? 가볼게요. 안 나오네. 이번에 나와야 될 텐데. 안 나왔어. 아, 이럴 수가. 아, 제발 픽툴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. 픽툴 나와도 어쩔 수 없고. 오, 나왔습니다.
과학요리 요리사이자 디저트 대령인 에스코피에야. 신자의 손님인 너라면 마땅히 티바트 최고의 요리를 맛봐야겠지?
오, 무사히 에스코피에를 손에 넣었네요.
부디 내 작품이 만족스러웠으면 좋겠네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만약 요리 기술에 관심이 있다면 기꺼이 너에게 모든 노하우를 전수하고 너를 심오한 요리의 세계로 인도할게.
아, 제가 계획이 없었는데 어떻게 뽑았네요.
다만 내 학생이 되려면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둬. 중도 퇴학은 용납 못한다고.
쉽게 나왔다고 하기에는 꽉 채워서 나왔습니다. 꽉 채워서 나와버렸어. 계정이 이상하다고? 에, 왜? 에스코피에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. 제가 아, 근데 지금 로자리아한테 결창을 줬는데 그 로자리아 거 뺏어서 줘야 돼? 결창 5제. 근데 5제 하려면 시간이 또 걸리니까. 지금 1제인데.
아, 맞아. 사실 요리 때문에 좀 솔깃한 것도 있었고요. 요리는 참기 힘들잖아. 성유물 좀 끼워볼까요? 성유물은 천천히 손 봐야겠다. 그리고 오, 레일라가 돌파가 됐네요. 2파. 2파가 8개. 3번은 돌아야겠네? 오늘은 못 올리겠다. 이게 1번이라고? 이거 받으려면 빨리 70레벨을 만들어야 돼.
어떤 서프라이즈가 나오려나?
오.
정화의 불꽃 폭발!
이거 한 상태에서 이 누르면 어떻게 돼? 어? 없어진다. <laughs> 잠깐. 아, 얘가 그 자기 거 스킬로는 공격 못하는 거네? 다시. 기다려야겠네? 그 남들한테 의존해야겠네요?
태양이 나를 따른다.
아, 물리도 되나요? 이거는? 오, 하나 나왔어.
일어나.
10번째. 황금성. 황금성 나왔다. 저게 5성인가? 아, 끝났어요? 벌써 10개 다 만들었어? 아, 이거 요리 끝나면 색깔이 이렇게 바뀌나 봐. 그쵸?
즉흥 요리.
이렇게 하면 즉흥 요리 꺼내도 색깔이, 그쵸? 아깐 이 색 아니었잖아. 저도 에스코피에 무사히 뽑았네요.
보통.
안 뽑는다고 하더니. <laughs> 성능에 굴복했나요? 아니, 그 요리도 좀 솔깃하고 중운하고 좀 써볼까 해서 그냥 뽑았네요.